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즐거워하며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clears throat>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에게 따로 이르셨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려고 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들으려고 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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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철부지 같은 이들에게, 어린이아이 같은 이들에게 드러내 보이셨다고 하느님의 사랑을 드러내 보이신 거죠. 예수님이 성령 안에서 기뻐하시는데 하느님의 사랑의 영 안에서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느님의 영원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또 믿고 있고 또 체험하고 있고 또 그것을 희망하고 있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성령 안에서 기뻐한다는 것은 철부지들에게, 이렇게 어린이같이 순수한 사람들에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다 어린 시절이 있었죠. 천진한 어린 시절이. 그때 엄마 아빠의 사랑을 그냥 믿고 엄마 아빠의 품에 안겨서 그냥 잠들고, 엄마 아빠가 나를 이렇게 잘 양육해주고 잘 보살펴 주는 거죠. 그것을 이렇게 정서적으로나 우리가 육체적으로나 항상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게 어린이 같은 순수함인 거죠.
그래서 어린이들, 주일학교 다니는 어린이들, 초등부 학년이 낮을수록 이제 어린이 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실험한 게 있는데, 어떤 그 교사가 아마 학원 강사였는지 아마 뭐 학교 교사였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나를 안아주세요라고 이렇게 free hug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랬더니 이제 저학년 아이들은 막 달려와서 막 안기는 거예요. 저학년 아이들은. 근데 학년이 올라갈수록 그냥 이렇게 1학년도 와서 안기고 2학년도 와서 안기고 3학년도 안기는데 4학년, 5학년, 6학년 그 숫자가 줄어들고 이제 나중에는 그냥 이렇게 쌩 까고 그냥 가요. 그러니까 어린이다운 순수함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좀 슬프죠. 근데 또 요즘 아주 세상이 뒤숭숭하니까 애들한테 너 낯선 사람 보면 너 뭐 주거나 그러면 너 따라가면 안 된다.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차에서 뭐 꺼내게 좀 도와줘. 그래서 괜히 도와주려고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교육시키죠. 그것도 안 시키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뭐 좀 이런 뉴스를 보면 깜짝 놀라잖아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세상 물정을 잘 알지만, 그렇죠? 산전수전 공주전 겪어서 이제 사람 함부로 믿으면 안 된다, 이런 것도 잘 알죠. 근데 마음속에는 항상 뭐가 있는 거예요? 순수한 어린이 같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잘 알면서도, 세상을 잘 알면서도. 그래서 쉽게 속지 않고 쉽게 악용당하지 않으면서, 그러면서도 어린이다운 순수한 마음이 있어서 측은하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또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성령 안에서 기뻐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군생활할 때 그 신의 아들이 있었어요. 신의 아들이라고 하면 군생활에서 장군의 아들인 거죠. 스타의 아들인데 군대를 왔어요. 그런데 물론 나중에 좋은 데로 빼주긴 했지만 <laughs> 그냥 그 당시에는 그냥 군대 안 가고 그냥 면제로 다 이렇게 빼기도 했는데 군 입대를 한 거죠. 근데 아이가 너무 순수해. 장군의 신의 아들인데도 순수해서 이렇게 이렇게 몇 마디 하다가 너 저기 어렸을 때 꿈이 뭐였어? 물었더니 나는 천사가 되는 게 꿈이야. 이렇게 너무 순수하게 그 나이에 그런 말을 하는 거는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처럼 말하는 거죠.
근데 나이를 들어도 세상 물정을 잘 알아도 순수한 마음을 갖는 것은 믿는 사람에게 합당한 일입니다. 우리가 세상 걱정 근심을 잊어버릴 때가 있죠. 이렇게 세상 바쁘고 복잡하게 살다가도 한순간 세상 걱정 근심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저도 신학교 다닐 때 그 동창이 이제 시험 끝나고 한가한 오후에요. 그래서 제가 차 한잔 하자 그랬더니 그 차 한잔 하자는 소리가 되게 기쁘고 되게 평화롭게 들렸다는 거예요. 왜? 이제 시험도 끝났고 마음도 홀가분하고, 그래서 친한 친구랑 동창이랑 그렇게 차 한잔하는 그 여유, 그게 너무 자기는 기쁘게 이렇게 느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살면서 근심 걱정이 없는 때가 있긴 있어요. 그때 아, 본래 이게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있는 내 마음의 상태구나. 본래 이게 내 마음의 상태고, 이제 시험이 다가오고 다시 시즌이 다가오고 뭔가 과제물이 오고 그러면 이제 막 정신이 복잡하고 정신이 마음이 막 산란하고 힘들고 점수 안 날까 봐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러기도 하죠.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조건에서 우리가 겪을 수밖에 없는 거지만, 본래 우리 마음은 아무 걱정 없고 아무 근심 없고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상태인 거죠. 그게 본래 우리 마음이라고 예수님이 알려주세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본래 그 마음을 이제 잃어버리지 않고 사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살아가면서 여러분들 몸에 병이 없으면 몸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고 살잖아요. 그 말은 몸이 편하고 몸이 가볍다는 거죠. 내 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몸이 아프면, 아, 여기 치통이 생기면, 아, 여기 내가 이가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뭐 눈 안질환이 생기면, 눈에 질환이 생기면, 아, 여기 내 눈이 여기 이렇게 있구나. 잘, 그 당시 그냥 눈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잘 봤는데, 이제 잘 안 보이니까, 아, 여기 안 보이는 눈이 있구나 이렇게 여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살면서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들은 이제 세상으로부터 오는 건데, 원래 이제 그런 걱정 근심이 없을 때 본래 우리 자신, 그런 걱정 근심 없는 자신이 드러나기 마련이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순수한 마음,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과 깨달음, 또 그런 체험과 희망을 늘 간직하면서 대림 시기를 잘 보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